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한 내, 내용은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어, 여러분이 투자하고 있는 주식의 미래 수익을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어, 예시로 든 겁니다. 큐큐큐, 큐엘디, 티큐큐큐, 테슬라, 어, 나스닥 백이고 나스닥 큐큐큐 두 배죠. 큐큐큐 세 배, 레버리지입니다. 큐엘디, 티큐큐큐, 그리고 장안의 화제 테슬라, 이렇게 해가지고 어, backtest를 한번 해보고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미래 수익을 예측해 볼 건데, 어, 시청 전 유의사항 스탑 버튼 누르시고 잘 읽어보셨죠? 재미와 참고로만 보세요. 그 예전 동영상에서 어, 표준 편차를 구해가지고 그 표준 편차에서 정규 분포표에서 향후 기대 수익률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죠. 요 영상이었습니다. 그죠? 요 영상이었습니다. 그죠? 요 영상. 어, 요 영상. 조회수가 제 올린 영상 중에 가장 저조합니다. 댓글도 가장 적네요. 어, 요 영상에서 이 표준 편차를 구해가지고 이 정규 분포표에서 향후 기대 수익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물론 그 금융시장은 이런 정규 분포표를 따르지 않는다 그랬죠. 팻 테일이라 그래가지고 이 양극단에서 발생하는 이런 사건들도 많습니다. 그죠? 대표적으로 뭐 금융위기 같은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고등학교 수학 교과서에 봤으면 이 정규 분포표에서 표준편차 요 한 칸, 좌측으로 한 칸, 우측으로 한 칸, 요 확률은 꼭 외워두라고 아마 수학 교과서에 나와 있었을 거예요. 그죠? 요 영 점 오 칸에, 요 한 칸에 우측 한 칸의 면적이 영 점 삼사일사니까 어, 좌우가 대칭이니까 왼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표준편차 한 칸, 좌측 한 칸, 우측 한 칸, 요 사이에서 사건이 발생할 확률은 육십팔 퍼센트예요. 요 두 칸은 표준편차 두 칸에서 발생할 확률은 구십오 점 사 퍼센트입니다. 구십오 점 사 퍼센트. 그래서 고등학교 수학 시간에 요거는 꼭 외워두라고 아마 수학 교과서에서 봤을 거예요. 자, 다시 원고로 돌아가서, 그래서 요 영상을 다시 한번 참고해 보시고, 오늘은 좀 더 구체적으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향후 이제 여러분들의 그 기대 수익률이 향후 최악의 십 분위, 아주 재수가 없는 경우에 내 수익률이 어떻게 될까? 꼴찌에서 이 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최선의 상황 십 분위의 기대 수익률과 최종 자산 변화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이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이 뭐냐? 맨하탄 프로젝트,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원자폭탄 개발 계획 들어보셨죠? 맨하탄 프로젝트 당시 예, 책임자가 로버트 오펜하이머라고 물리학자였는데, 그 당시 그 천재 수학자들과 천재 물리학자들이 많이 참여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맨하탄 프로젝트 당시 폰 노이만과 엔리코 페르미가 그 이 천재 수학자고 이탈리아 어, 출신의 그 물리학자인데 아내가 유대인이라서 어, 파시스트 어, 저 누구였지? 무솔리니 정권에 박해를 당하는 바람에 가족과 함께 미국으로 망명했습니다. 그죠? 이 폰 노이만과 엔리코 페르미가 핵분열 chain reaction 확률 계산을 위해서 사용했거든요. 물론 그 당시는 그 컴퓨터가 개발되기 전이었으니까 물론 그 앨런, 앨런 튜링의 튜링 machine이 있었지만 그 기계를 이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전자식 기계식 천공장치를 이용해 가지고 계산을 했어요. 어, 이 폰 노이만이 에니악을 만든 거는 천구백사십육 년이었거든요. 아무튼 이 맨하탄 프로젝트 당시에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이런 계산을 하고 그 후 이제 각종 이제 프로젝트에서 이 공정과 금융투자, 리스크 관리와 기대 수익률, 확률 계산에 응용되었습니다. 응용되었어요. 그 원리는 그 시행하고자 하는 프로젝트의 확률 분포로부터 random number, 난수라 그러는데 random number를 반복해서 시행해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예를 들어 이제 이 주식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확률 분포로부터 A 종목의 기대 수익률이 마이너스 오 퍼센트 범위 내에서 이십 퍼센트, 과거 이제 backdata를 가지고 backtest 했을 때 요 범위 내에 있으면 요 범위 내의 숫자를 random number를 무작위로 돌려가지고 시뮬레이션을 해요. 그 원리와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까지 제가 다 하면 시간이 길어질 테니까 여기에서 요 동영상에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해 놨습니다. 한번 보시면 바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Portfolio Visualizer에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큐큐큐, 테슬라 어, 향후 기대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이 Portfolio Visualizer에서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돌리기 위해서는 backdate가 십 년치 이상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상장 기간이 십 년이 안 되는 그런 기업이나 이티에프는 시뮬레이션이 불가하다. 그러면 자, 이 큐큐큐입니다. 큐큐큐, 큐큐큐예요. 큐큐큐, 큐큐큐 보이시죠? 어, 이천삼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물론 그 금융이 아, 닷컴 버블을 포함시킬 수 있었지만 어, 그러면 어, 너무 그 극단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냥 여러분들 기분 좋으라고 금, 어, 아이, 닷컴 버블은 뺐습니다. 금융위기만 포함시켰어요. Backdata로 어, backtest 했을 때는 CAGR 어, Standard Deviation 표준 편차 보이시죠? 자, 잘 기억해 두셨죠? 이제 이 큐큐큐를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자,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Portfolio Visualizer 어, 홈 화면에서 메인 화면에서 요 보이죠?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요걸 클릭하시면 돼요. 요걸 클릭하셔가지고 asset class가 보이죠? 우리는 이 ticker로 합시다. 그리고 우리는 처음에 만 달러 투자해가지고 어, 만 달러를 그냥 거치식으로 buy and hold 하는 거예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어, 적립 추가적으로 더 투입하는 돈이나 빼는 돈은 없다고 가정합시다. 그리고 이제 시뮬레이션 삼십 년 동안 돌려볼 겁니다. 그리고 use full history는 이제 어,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backdata가 들어가는데 우리는 이천삼 년부터만 합시다. 이천삼 년부터 우리 지금 큐큐큐를 할 겁니다. 큐큐큐.
자, 그리고 ticker QQQ 백 퍼센트로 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면, 자, 요 결과값이 보이시죠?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자, 어, 하위 십 분입니다. 어, 최악의 상황 십 분위 큐큐큐의 Time Weighted Rate of Return은 그 이 nominal이고, nominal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명목 수익률입니다. 인플레를 감안하지 않은 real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인플레를 감안한 수익률이에요. 아무튼 최악의 상황에서도 QQQ 삼십 년 동안 이렇게 돌렸을 때 향후 기대 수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최악의 십 분위. 그리고 이 최선의 아주 재수 좋은 상황, 어, 뭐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씨에이지알이 이십이 퍼센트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 달러 투자했을 때, 만 달러 투자했을 때 최악의 상황에서는 십구만 칠천 달러가 됐고 최선의 상황에서는 삼백만 달러가 됐네요. 삼백만 달러. 자, 그러면 테슬라를 한번 볼까요? 테슬라. 자, 이거는 테슬라입니다. 똑같이 적용했습니다. 자, 테슬라는 이천십 년에 상장됐거든요. 그래서 backdate는 이천십 년부터 backdate가 들어가고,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의 대세 상승기였으니까 요 기대, 아, 요 과거의 씨에이지알을 구해가지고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죠. 향후 테슬라의 삼십 년 동안의 향후 기대 수익률을 계산한다는 건 사실 전, 정신승리, 정신승리 시뮬레이션이에요. 하지만 그냥 재미삼아 한번 봅시다. 자, 그래서 테슬라 백 퍼센트를 놓고 요 조건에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돌려보면, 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주 재수없는 하위 십 분위 같은 경우에도, 하위 십 분위 같은 경우에도 씨에이지알이 삼십구 퍼센트, 최선의 상황 같은 경우에는 씨에이지알이 구십삼 퍼센트 나왔습니다. 뭐 테슬라가 이천이십 년 수익률만 해도 뭐 한 칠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가까이 달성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최선의 상황에서는 테슬라의 씨에이지알은 구십삼 퍼센트, 최악의 상황에서는 삼십구 퍼센트. 그래서 만 달러 투자했을 때, 어, 명목 수익 금액은, 어, 보자. 일억 구천만 달러네요. 그리고 최선의 상황에서는 만 달러 투자했을 때 삼십 년 돌렸을 때, 어, 삼조 달러네요. 삼조 달러. 이렇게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로그 스케일로 보면 요렇게 로그 스케일로 봤습니다. 로그 스케일로 요렇게 봤습니다. Simulated asset을 보면, 자, 테슬라 요 기간 동안에 backdate를 이용해 가지고 아까 그 미래 수익률을 예상해 봤습니다. 어, expected return을 볼까요? expected return. 자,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아, 큐큐큐를 먼저 볼까요? 큐큐큐.
자, 큐큐큐입니다. 그죠? QQQ. Expected return을 보면, 자, QQQ 같은 경우에는 일 년 투자하면 수익률이 빵 퍼센트에서 사십구 퍼센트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십 년 투자했을 때는 수익률이 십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 이 씨에이지알입니다. 연단위 수익률이에요. 이렇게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 년 이상 투자하면 QQQ 오 년 이상 투자하면 어, 향후 기대 수익률이 손실날 위험은 현저히 적어지네요. 그죠? 그래서 annual return probability 확률을 볼까요? 자, 손실률 제로, 적어도 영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하는 것은 십 년 투자하면 거의 손실률 제로에 도달합니다. 그죠? 그리고 삼십 년 투자했을 때는 삼십 년 투자했을 때는 어, 수익률이 빵 퍼센트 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죠? 연단위 기대 수익률이 빵 퍼센트 날 일은 거의 없습니다. 대개 그 제가 예전에 한번 엑셀로도 이렇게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을 때 QQQ 같은 경우에는 한 십 년 투자하면 손실률 제로에 도달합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에는 십오 년 투자하면 손실률 제로에 도달해요. 그리고 손실 발생 확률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됩니다. 투자기간, 향후 투자기간 삼십 년대에 어, 반토막이 날 이런 경우를 좀 어, 가정을 해봐야 되겠죠. 그죠? 삼십 년 후에 손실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 날 그런 확률은 구 점 팔이 퍼센트네요. 그죠? 하지만 삼십 년, 어, end of time period 삼십 년까지 갔을 때는 이렇게 반토막이 날 그런 확률은 영 점 영이 퍼센트다. 아무튼 장기간 이렇게 들고 가면 반토막이 날 확률도 현저히 떨어진다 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테슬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지금 테슬라입니다. 테슬라. 테슬라를 일 년 투자했을 때 아주 재수없는 경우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손실이 날 수 있네요. 아주 재수 좋은 경우에는 칠백사십삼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네요. 삼십 년 장기간 투자했을 때 테슬라는 아주 재수가 없는 경우에도 삼십구 퍼센트, 아주 재수 좋으면, 아주 재수 좋으면 상위 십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구십삼 퍼센트의 씨에이지알을 거둘 수 있다. 재미로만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약 오 년 정도 투자하면 어, 손실률 거의 제로에 도달하네요. 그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엠디디 보이죠? 테슬라의 엠디디, 테슬라의 엠디디는 아주 재수 없는 경우에도 반토막 날 각오를 하셔야 되고, 아주 재수가 좋을 경우에도 반토막 날 각오를 언제든지 하셔야 된다. 아, 자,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몬테카를로 시뮬레이션 재미삼아 한번 이렇게 돌려보세요. 하지만 이렇게 백데이터가 미국의, 어, 미국 주식시장의 장기 상승 기간 동안, 대상승 기간 동안에만 백데이터를 갖고 시뮬레이션을 해서는 별 의미가 없다. 반드시 금융위기 정도는 포함시켜 봐야 돼요. 자, 이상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